마을에선 안 된다. 준비가 안 됐다.
빛이시여. 느껴지시오? 늪의 마법이 이곳에선 더 강해졌소.
어릴 때 발타가 절 여기로 데려왔죠. 여기선 내면의 악을 상대할 수 있죠. 두려움이든 슬픔이든 말이죠.
대체 누가? 아니, 난 됐어. 정말 지긋지긋하군.
그럼 그 대신 뭘 할 생각이죠? 호라드림, 늪에 공짜는 없습니다. 제 아무리 묘수를 생각해내도 통하지 않죠.
난
당신의 모험심은 어디로 간 거죠? 어? 젊음 속에 묻힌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밖으로 가서 늪에 곡물을 바치세요. 반지든 목걸이든 소중한 물건을요. 그동안 우리 친구가 준비물 두 개를 모아올 겁니다. 구더기 점액과 노란 연꽃 말이죠.
이런 바보 같은.
오늘은 아니에요. 하지만 언젠가 저를 괴롭히는 불안을 버려야 할 때가 오겠죠.
발타가 지금의 저를 만들어줬죠. 발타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어렵군요. 발타가 왜 릴리트에게서 미래를 본 건지는 알겠어요. 성역의 어머니가 하웨자르의 마녀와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요. 하지만 엘리아스를 심판할 의무를 저버릴 순 없어요. 발타의 그런 행동은 이해가 되지 않네요.
필요한 정수가 없.
준비가 안 됐다.
좋습니다. 서두르세요. 호라드림이 기다리다 지쳤으니까요. 늪의 선물을 솥에 넣어 차를 끓이세요.
이런 건 시간 낭비인 것 같소. 당신과 나 둘 다에게.
화로들이 보이나요? 저 화로들에 불을 붙이세요. 그 후엔 차를 마시고 기다리면 되죠.
뭘 기다리란 거요?
늪이 당신의 영혼에 호소하고 상처에서 독을 빨아내듯 당신 안에서 곱는 것을 빨아내기를요.
음. 음.
아, 안 돼. 놈들이 오고 있어요. 아버지. 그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버지,
여린 아들아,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? 아들아, 돌아오거라. 제발. 널 보내지 말았어야 했어. 가지 말라고 할걸. 널 엘드하임에 뒀어야 하는데.
절 왜 보내신 거죠?
모르겠다. 나 그저 네 표정이 준비된 것 같았어. 가야만 했으니까.
그랬죠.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.
잠깐, 그냥.
아버지, 전 준비됐어요.
뭐지? 이 차원문은 메피스토다.
호라드림은 걸림돌만 될 거라고 경고하지 않았더냐. 놈들을 봐라. <laughs> 감정에 사로잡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잊어버렸지. 진정한 위협은 엘리아스가 아니라 릴리트다.
네가 릴리트를 왜 그리 두려워하는지 안다.
나의 운명은 네 운명과 연결되어 있다. 릴리트가 나를 삼키면 성역은 끝장이다. 하지만 내게는 아직 그 아이를 막을 기회가 있지. 내가 이 늪에서 빠져나갈 차원문을 열어준다면 엘리아스는 호라드림에게 맡겨라. 그들이 치러야 할 죄니까. 너와 나는 함께 릴리트를 막으면 된다.
진짜 내 편은 내 동료들이지. 그들에게 데려가라.
심판의 날이 올 것이고 너의 진짜 친구가 누구인지 드러날 것이다. 이제 차원문으로 들어가 동료들에게 돌아가라. <laughs> 이나리우스 이야기라면 희망을 품지 않는 편이 나을 거다. 그 천사는 내 포로였지. 나는 녀석의 진정한 모습을 보았다. 이나리우스와 릴리트는 네 생각만큼 다르지 않다.
이나리우스는 내 포로가 되었을 때 이미 증오로 가득했다. 나는 그저 그 분노를 정제해 주었을 뿐. 녀석은 너희 세상으로 탈출했을 때 그 분노도 함께 가져갔다. 릴리트가 승리한다면 그건 누구의 탓도 아닌 네 탓이다.